아, 무서워. 아, 손을 벌면 안 되잖아. 아,
아이고, 돈 내고 가야지. 아이고, 아이 장군 없어.
없어. 아, 진짜 이거밖에 없어요. 술밖에 없는데, 지금. 다음 주에 줄게, 다음 주에. 고정이니까. 다음 주에 해. 다음 주에 해. 아니, 장미꽃 이거 뭐예요?
아이고, 누가 주래. 그냥 가서 올라가 봐.
뭐야, 이거?
오늘 커플 특집이라서요.
네.
마음에 드는 여자 출연자 캐비넷 속에다가 장미꽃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여자 출연자 캐비넷 속에다가 장미꽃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혼탕인가? 아, 가봐야 되겠네. 알겠습니다.
이걸요?
예.
지금?
예.
오. 야.
내 마음을 받아주구려, 그대여. 아, 딱 기분 좋은 차이 나쁘시겠습니다.
함께하면 더욱 행복한 목요일 밤입니다. 해피투게더 오늘 도전함기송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아주 스페셜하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미녀와 야수 특집! 아, 해피투게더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말이죠.
맨날 야수해, 야수. 지겨워, 이제.
저는 오늘 미녀인데.
이런 확.
저 봉선 씨 죄송한데 야수예요.
아니.
네, 오늘 야수가 네 분, 미녀가 세 분입니다.
아.
오늘 아주 스페셜한 게스트 정종철 씨 그리고 이정민 아나운서 그리고 슈 우리 유진 씨. 예, 반갑습니다. 유진 씨, 야, 이거 참 오랜만이에요.
네.
해피투게더 프렌즈.
네.
예, 마지막을 저와 함께 이렇게 또 호흡을 맞추고 정말 그 이후에 처음으로 저희 해피투게더 도전함기송을 이렇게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네, 너무 잘 지냈고요.
예, 예.
진짜 보고 싶었어요.
많이 뵙고 싶었어요.
네.
그러고 보니 SES가 요번에 데뷔 10주년이 됐어요.
10년, 아.
예. 가요계의 요정들 아니겠습니까?
요정이죠, 요정.
예. 자, 일단 저기 말이죠.
네.
우리 유진 씨하고 또 슈 양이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SES가 데뷔한 지 10주년이 됐어요.
네. 그래서 오늘 잠깐 뭉친 거 보여드릴까도 하는데.
좋아요. 일단은 바다 양이 오늘 저 함께 자리를 해주시지 못하셨으니까 우리 저 두 분과 봉선 양이 네.
예. 여기 또 S잖아요. S, S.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저 끝까지 나를 믿어주길 바래. 함께 있어 Cause I'm not your only baby. 너를 닮아가는 내 모습 지켜봐줘. Stay with me, last forever. Yeah.
야.
복자. 너무 잘하죠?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예, 그래서 아니 저
그러면 저 리퀘스트 있어요.
예, 뭐 리퀘스트.
야수의 SES 보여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SOS예요.
SOS입니다.
랩과 음식을 담당하는 박명수예요. 랩으로 음식 싸가지고 배달하는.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저 끝까지 나를 믿어주길 바래. 함께 있어. Cause I'm your only baby. 너를 닮아가는 내 모습 지켜봐줘. Stay with me, last forever. Yeah.
야, 우리 또 그 하이파이브에서 네, 아주 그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분입니다. 우리 이정민 아나운서. 박명수 씨가 들어오시자마자 이정민 아나운서가 안녕하세요 인사를 했더니 그래 후배 가수인 줄 알고. <laughs> 네.
박명수 씨 처음 뵀는데 막 그 녹화 시작하기 전에요.
네네.
막 저보고 안 좋게 말씀하시고 무섭게, 예.
네. 아, 닥쳐요? 아, 그 정도는 뭐 굉장히 일상적인 얘기입니다.
아니, 첫 인사를 나눈 지 어떻게 3분 만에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신봉선 씨가 기록이에요. 2초, 2초.
KBS 아나운서들 왜 이래요?
왜요? 좋잖아요.
참 이쁘네요.
<laughs>
그 하이파이브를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네.
그래서 그 어떤 해피투게더에 나오고 나면은 확 인지도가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많이 올라가죠.
그래요.
예.
극과 극입니다. 저희 쪽에 나오셔서 인지도가 확 올라가고 많은 또 사랑을 더 받는 분들과 오히려 기존에 있던 것을 많이 갉아먹고 가시는
네. 저희 아니에요, 그거?
예, 아니에요.
<laughs> 조심해.
아, 그런 경우가 이렇게 갉아먹고 가시는 분들이 흔하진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아, 이러면 얘기해도 되나?
예, 예.
크리스마스 특집인데.
네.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 못생겼냐, 오늘.
야, 네 얼굴 봐. 야, 우리 엄마가 다 빙크하게 생겼대. 어?
아, 박명수 씨 아까부터 얼굴.
<laughs> 왜요? 아니, 나 못생긴 거 몰라요?
아, 저 못생긴 거 모릅니까? 그러면 정종철.
여러분, 누가 다 불쌍한지 1,000원씩 도와주세요. 왜 그랬어?
이어서 이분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오늘 그 미녀와 야수 특집에 있어서 이분이 없으면 오늘 미녀와 야수 조금 그럴 수도 있었어요. 정종철 씨.
근데 정종철 씨도 진짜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아, 귀여워요, 진짜.
못생긴 얼굴이 아니에요.
진짜 귀엽다.
봐요.
귀엽죠?
예, 예.
오빠 저 표정 한 번만.
시켜, 씨.
봉선 씨, 이럴 때 치고 나가시란 얘기예요. 치고 나가란 말이에요. 치고 나가란 말이에요. 치고 나가세요. 이렇게 봉선 씨 알려드렸잖아요.
아, 예, 죄송합니다.
이럴 때 바로 숨 쉬지도 말고 치고 나가세요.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치고, 치고, 치고 나가.
아, 후배 하나 살려주려고 지금 내가.
이연타!
이었다. 야, 이거 잘 안 나오는 건데 고급 기술 나옵니다.
야, 생각보다 재밌다, 이거 빼는 거.
야. 가면타! 가면타! 가면타!
이거 거기 안 되겠다.
야, 이거 다들 조심하세요.
조심해. 방심하면 안 되겠어요.
자리에서 일어날 때 조심하세요.
예.
예. 사실 오늘은 이 커플 특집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리 들어와서 장미꽃 한 송이씩을 여기 보시는 신봉선 씨, 이정민 씨, 뭐 유진 씨, 슈양 이렇게 이 캐비넷 안에 본인이 파트너가 되고 싶은 분의 네, 이 마음을 담아서 장미꽃을 한 송이씩 넣어놨어요.
아, 야수가요?
그러면 남자 한 분이 모자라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이걸 좀 미리 얘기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special guest 한 분이 와 계세요.
진짜요? 진짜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밖에 오는 길에요.
네.
경호원들이 쫙 깔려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분 때문에 그 경호원을 저희가 일부러 모신 겁니다. 각자 지금 저 박명수 씨도 그렇고 정종철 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장미꽃을 좀 넣어놨거든요.
네.
네.
없었으면 좋겠다.
왜, 안 뽑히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이제?
없길 바라지.
슈 양부터 한번 볼까요?
아, 나 마지막으로 하면 안 돼요?
야, 지금 다들 장미꽃이 없기를 바라는 거죠. 지금 이정민 아나운서 한번 보실래요? 바꿔도 돼?
이정민 아나운서 하세요.
이정민 아나운서 바꿔도 돼요? 네?
박명수만 아니면 돼요.
자, 이정민 아나운서 한번 보세요.
박명수만.
갈게요.
네, 자, 시작. 자, 둘, 자, 캐시만, 둘, 자, 캐시만 안 됐으면.
하나, 둘, 하나, 둘,
자,
있다!
자, 이곳은 지금 축제 분위기입니다. 많은 분들이요, 우리 박명수 씨와 파트너가 안 되자 이렇게 다들 기뻐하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많이 기쁘십니까?
정말 박명수만 아니었으면 됐다 했는데.
네, 네. 많이 기쁘십니까?
정말 박명수만 아니었으면 됐다 했는데.
네, 네.
너무 기뻐요.
물러나가라.
왜 내 여자를 말을 못해? 왜 내 여자를 말을 못해?
내 거를 하고 어떻게 그래요? 내 거를 하고.
그지 꼴인데 어때? 왜 내 여자를 말을 못해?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이거 나중에 커플 바꿀 기회 뭐 이런 건 없는 거예요?
아, 저희가 일단은 근데 다 기회는 드리는데 박명수 씨는 안 돼요.
맞아. 기회를 한번 주세요. 안 돼.
박명수 씨는.
안 돼요. 안 돼요. 왜?
박명수 씨는 안 돼요.
정종철이 고민되지만 진짜 사귈라 그랬니?
아니, 괜찮아요.
얘는 이거 뭐야?
오락가락하네. 오락가락해. 아, 괜찮아요. 굉장히 귀여워요. 예.
속이 좀 타시는 모양이죠. 솔직히 바램은 이 안에 아무것도 없길 바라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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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해.
뭐 있네요.
있어요?
일단 있어요. 일단 있어요.
아직 안 보였는데?
주사 있대.
오.
아, 왜 이러세요? 아무리 그래도 머리를 치면 안 되죠.
나 챙기는 거야?
네. 나왔어, 나왔어. 예상 못했는데 딱 보는 순간 기분이 좋아졌어요.
누굽니까?
메뚜기야?
아, 근데 진짜로 딱 봤는데 기분이 좋았어요.
아, 정말요?
네. 야.
고맙다.
그러면 이제 MC를 놓고 박빙의 승부네요.
그러네요. 슈양하고 신봉선 씨.
아니요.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여세요. 자, 하나.
아, 제발 없어라.
자, 하나, 둘, 셋.
와, 없다. 아, 뭐야?
없어요?
아, 그러면은 슈 씨 저랑 바꾸실래요?
사람을 놓고 그래요.
슈양하고 제가. 이제 과연 신봉선 씨는 지금 그 장미꽃을 한 송이도 못 받았기 때문에.
들떴어.
자, 밑에 지금 그분이 계시거든요. 블라인드 특급 게스트.
오.
와.
야, 저.
어머, 어머, 어머.
와, 라인.
아니야, 뭐야.
저 일단 지금 오늘의 특급 게스트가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본인의 이 저 외모를 좀 묘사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평소에 이선균 씨 좀 닮았다는 소리 듣습니다.
이선균 씨를 많이 닮았다고요?
네.
저 얼굴 옆 라인도 좀 살짝.
예, 한번 360도 돌아보세요, 한번.
네. 코요.
코가 왜 없어?
예. 제가 잘 때 좀 엎드려 자는 편이라, 예, 좀 많이 눌렸을 겁니다. 아침이라.
오늘 좀 많이 좀 라면 먹고 주무셨나봐요.
예, 어저께 밤에 좀 야식 좀 먹고 잤어요.
아니, 혹시 별명이 있으세요?
별명이요? 예, 주위 동료들이 이선균 닮았다고 그래서요. 그래서 별명은 이세균입니다.
아, 갑자기 기대치가 확 떨어진다. <laughs> 기대치가 확 떨어져.
자, 신봉선 씨 지금 별명 이세균 씨에서 지금 울 것 같은 표정이에요.
저기요.
지금 심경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정말 집에 가고 싶어요.
저기요.
네.
저보다 잘생겼어요?
조금 나은 것 같아요.
야, 조심스럽지만 아주 단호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조금 나은 것 같아요.
네.
뭐 마스크 쓰신 건 아니죠?
마스크요. 네.
아니. 저 죄송한데.
아니, 저기.
마스크는 안 썼는데요.
<laughs> 죄송한데 볼이 너무 나오셔가지고 마스크를 쓰신 거 아닌가?
네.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동료들이 액터라고 부릅니다.
배우.
네.
자, 그러면 이분 오늘 초특급 게스트, 꽃미남 게스트 나와주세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신다. 왔다.
키는 크신데요?
진짜 키가 크시네요.
어, 야, 키 크다.
이동기 아니, 이동기?
아, 키가 진짜 180이 넘으신 것 같은데?
신봉선 씨!
뭐야.
일단 오지영 씨는 아닌 것 같아요.
야, 이분.
잠깐만.
액터지. 야, 너무 잘생겼다.
와, 와! 아, 운동이요!
너무 잘생겼어, 라인이.
아, 잘생기셨어요?
자, 부채를 좀 내려주시죠.
야, 넌 진짜 오늘 놀았다, 정말. 아우,
아, 진짜요? 집에 안 가길 잘했다.
힘들게 오셨는데.
집에 안 가길 잘했어.
일단 키가 크시죠? 일단 키가 크시죠? 자, 신봉선 씨 안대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야, 너무 잘생겼다.
둘, 풀어주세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구세요?
자, 이제 좀 풀어주시죠.
누구세요? 잠깐만요. 아니, 그만하세요, 이제.
자, 이제 풀어주시고 좀 눈 좀.
오빠 왜 왔어? 경호원을 왜 데리고 왔어?
아니 그냥 붙여주셨어. <laughs> 내가 원한 거 아니었어.
뭐, 오빠가 이선균을 닮아.
이래서 그림자의 볼밖에 안 보였군요. 이래서.
오빠 무슨 이선균을 닮아?
아, 이세균이라고 그랬잖아요.
사실 그 신봉선 씨하고 박휘순 씨 예전부터 좀 그 두 분이 커플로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맞아요. 되게 잘 어울려요. 어울려요.
그냥 7년 전부터 알았었는데요.
아, 오래되셨군요.
예, 예. 개그맨 되기 전부터.
두 분 첫 키스는 언제예요?
예? 안 했어요.
근데 사실 솔직히
아, 진짜 사귀고 있는 줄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예.
이 자리에서 밝히겠는데요.
굉장히 많아요.
예.
신봉선 씨랑 키스는 한 적 있습니다.
언제요?
그 한 5년 전에 저희가 킹게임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술 먹다가 신봉선 씨가 첫 키스를 이제 남자친구랑 하고 두 번째 키스를 아마 저랑 했을 거예요.
유명한 왕게임.
저기 신봉선 씨 두 번째 키스가 게임이에요.
킹게임에서.
예.
아, 그래요.
아니, 그리고 진짜 액터신 게 저희 영화 함께 찍었어요.
예. 아, 예. 얼마 전에 예.
아, 진짜요?
아, 그랬군요.
유진 씨랑 같이 영화 찍었는데요.
네.
제가 그동안 영화 찍으면서 이렇게 미녀분들 많이 뵀는데 말을 잘 못해요.
네.
숫기가 없어갖고.
아.
근데 봉선 씨 처음 만났을 때는 제가 방언이 터졌어요. 말을 너무 진짜.
오늘은 그 부부 동반으로 사우나에 모여서 여러 가지 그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커플끼리 이 부부가 되는 걸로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재석인데 죽어요.
아유.
한번 실패하더니 또 이렇게 좋은 사람 만났네. 어?
당신 나 말고 다른 사람 만났었어?
몰랐어요?
아니요, 아니요. 무슨 소리요. 이 농담하는 거 아니야. 이 친구가 원래 그 실이 없어. 이렇게 그냥 그 아무 자리에서나 이렇게 썰렁한 농담을 하고
네,
뭔 얘기야, 너.
그냥.
우리 남편 그러지 않아요.
했다고요, 자기가.
자요? 네?
그 저기 여보, 당신 너무 흥분했어. <laughs> 당신이.
아니.
유진네는 어디야? 남편 자랑 좀 한번 해봐.
자랑하게 해야지.
<laughs> 봐봐, 봐봐, 자랑할 거 있나.
아이, 그런 거 아니야.
빚을
정 때문에 사는 거야,
애 때문에 살지, 애 때문에.
많이 져서 그래요.
아니.
애 때문에 사는 거.
애 때문에 살아, 애 때문에.
알면서.
우린 애도 없는데 어떻게 사는 거야? 우린 어떻게 사는 거?
우리 참 신혼여행 때.
신혼여행 해봐, 얘기해봐.
우리가 그때 후지산 갔잖요.
후지산. 그때 네 얼굴이 후져서 후지산 간 거 아니야?
아니, 신혼여행 가기 전에 그렇게 다이어트 했다면서 어떤 식으로 다이어트 했는지 가르쳐줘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이랬잖아요.
우리 그냥 없어서 못 먹었어.
사실인지 아닌지 몰라. 저 궁금했었거든. 아니 저 유진네가 저 남편 저 우리 저 정철 씨한테 저 돈을 빌려가지고 그걸 못 갚아갖고 결혼했다는 거 맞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지.
누가 그런 소리래.
아니겠지. 나도 아니라고 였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사랑했겠지.
그래요, 아니랴. <laughs> 그런 소문 내고 다니지 말어.
아니냐?
아니랴.
누가 그런 얘기했어?
돈이란 거 말이요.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겨. 그게 중요한 게 돈이야 벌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마누라 봐봐.
그래요.
그래요.
어? KBS 간판 아나운서요.
그럼.
조만간 9시 뉴스 차고 들어와, 이제.
한번 보여줘야지.
같이 한번 내가 남자 앵커 해줄게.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빰빰빰빰빰빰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뉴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정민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개그맨 유재석 군이 임신을 했다고 합니다.
그게 첫 번째 소식이냐?
9시 뉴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이어지는 스테이지 뉴스입니다.
스테이지.
스포츠 뉴스.
스테이지.
없어 뉴스요.
이정민 기자.
이거 뭐요?
이어지는 그게 뭐냐?
이게
뉴스가 이어지는 스테이지가 어딨냐?
스포츠 뉴스라고요.
저기 둘이 한번 이어봐, 둘이.
빠바바.
따라라라라라라라. 안녕하십니까. 동물뉴스의 정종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우리 106동 307호에 있던 암돼지가 드디어 새끼 5마리를 낳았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와 있는 유진 아나운서.
네, 안녕하세요. 여기 뭘 났다고요?
돼지를 5마리.
몰랐다고. 몰랐다고요. 오죽 당황하면 몰랐다고요. 내가 저 뭐 이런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지만 사실 그 우리 와이프도 이제 그 결혼하기 전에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많았지만은 결혼하고서는 참 집안의 자리요.
아유.
얼마나 저 잘하는지 그걸 좀 얘기를 좀 쭉 해봐.
그래요. 일본 전국에서 공연하고 왔지 않소.
그래요. 그럼.
에?
<laughs> 맞지 않소?
아이고, 어제 얘기가 자꾸 바뀌어 왜, 이 양반은.
마당놀 하셨나봐. 왔잖소.
아, 있어봐. 슈양, どうぞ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에? 何が? 에?
한 잔 마실까? 예, 그 얘기.
아, 아, 깜빡!
한 잔 마실까? 예.
아.
깜빡했었다고 그 약속을.
すいません。
아, 예.
すいません。メットですか。
맷두.
メット、メット。
몇 2주 됐을까? 3주 됐을까? 4주 됐을까? 5주 됐을까? 몇 주 됐을까? 아, 5주 됐을까?
아,
아, 소.
임신 5주 됐을까?
5주 됐을까? 5주 됐을까?
제력이네 말이요. 재수 씨는 술만 먹으면 이렇게 주사가 있어. 술만 그냥 한 잔 들어가면 그냥 장소를 안 가리고 춤을.
아니, 내가 언제 그랬다 그래요? 아, 당신 알죠? 나 술만 먹으면 집에 가잖아.
알지. 아, 어?
집에 가잖아. 집에 가서 이러고 자잖아.
그래요.
집이 없잖아요 지금.
술 먹어요, 와.
아, 그래요? 그래요.
맨정신에는 못 오겠어요.
그래요.
<laughs> 우리 신혼집도 맨정신에는 집에 잘 못 자겠대야.
어디서?
명순의 그나 좀 잘 관수여 마누라. 저번에 보니까 그 무도회장이 있더라고. 구로 디지털 공단 그 뒤쪽에 그 어디 유부녀 거기서 뭘 뭔 DJ를요?
아, 아니요. 일하러 간겨 거기. 아, 이 DJ 일하러 간겨.
뭔 소리요?
업소시키는겨?
아니래요?
같이 간 거 아니야?
아니 난 그냥 멀리서 봤지.
인간이 또 여자면 그냥 뒷공문이 쫓아다니고 있어.
과일 먹으러 갔어. 과일. 과일 먹었어.
내가 집에서 안 깎아주냐?
예쁘게 깎아놔 거기가 과일을.
내가.
구로 디지털 공단.
우리 뭐 휘순내나 저 봉선내는 뭐 별일 없어.
우리 봉선이도 술 먹으면 주사가 있어.
무슨 주사가 있어?
봉선이도 안 들어왔거든 그동안. 6개월 만에 들어온 거요 이게.
아니 6개월 동안 뭐 됐어?
통장을 들고 나갔어 태풍 오는 날. 어? 집 나갈 때 태풍 오는 날 나가서 찾지도 못했어. 가로수가 쓰러져 있어가지고. 근데 너 통장을 들고 나가는데 도장을 맞는 걸 갖고 나가야지. <laughs> 돈도 못 뽑고.
도장을 참 잘했어요를 갖고 나갔다면서.
아니 말이요.
<laughs>
나한테 해줬던 시 생각나?
그래요 생각나지. 제목 계란.
조금만 계란 뭔가 의미가 있구먼.
너는 노른자 나는 흰자. 나는 항상 네 주위에 있었네.
오.
네가 간장종지에 빠지던 날.
보통 계란은 소금에 찍어 먹어.
후라이요. 간장종지에 빠지던 날 난 가슴 아팠었네. 다음에 태어나면 우리 반숙으로 태어나지. 이런 시였어. 그냥 아이고.
좋네. 괜찮구먼.
내가 그냥 학창시절 때 문학동아리 생활 좀 했었어.
사실 나도 우리 저 슈를 위해서 시를 하나.
아이고.
제목이 슈여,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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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흥시요, 즉흥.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슈.
아우, 달콤해.
슈. 안에 계슈? 안 계슈? 어찌됐든 우리 저 부부 동반 모임 오랜만에 가졌지만은 어쨌든 꽁트는 꽁트일 뿐 오해하지 말자. 꽁트는 꽁트일 뿐 오해하지 말자. 아유.